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생방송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저의 여러분들이 경매를 통해서 보시다시피 쇼크 어웨이 유니폼, 쇼크 저지 및 바지, T1 유니폼 반은 계좌이체로 먼저 약간 선입금 형태로 약속, 우리 둘만의 약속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반은 현금으로 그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서울 경기 뭐 우리나라다 그러면 제가 찾아가서 유니폼을 드리고 나머지 현금을 받는 그런 서비스까지 그렇게 영상으로 아마도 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을 할 건데 디스코드를 들어와가지고 보이스로 하실래요? 아니면은 채팅창으로 하실래요? 채팅으로 해? 오케이, 채팅은, 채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상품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 어웨이 유니폼입니다. 짜란. 아, 여기 원래 안스가 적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좀 많이 입고 제 favorite한 유니폼이라서 많이 닳고 좀 뭐가 사라졌어요. 그래도 뒤에 안스라는 거는 좀 잘 보이고요. 그래도 원래 여기 이게 그게 있어야 되는데 좀 잘 떨어졌나봐. 아무튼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랜드 파이널 우승 트로피도 딱 있습니다. 시작 가격 오로 시작하고요. 올라가는 금액은 만 원씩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적어주시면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원 나오셨고 칠만 원, 팔만 원, 이육이님 십오만 원, 레이님 이십만 원, 블랙모찌님 이십일만 원. 타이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민 일칠이육이님 이십오만 원. 여기서 블랙모찌님이 삼십일만 원으로. 제 입꼬리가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받아가지고 어차피 저는 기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 입꼬리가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근데 입꼬리가 좀 올라가네요. 어, 좀 나 좀 잘 살았네. 제이제이유엔케이님 삼십사. 이거 안 사는 거 아니야, 님들? 그 삼십사만 원 없는 거 아니에요? 블랙모찌님 삼십오에 점점점 세 개까지. 블랙모찌님 삼십오. 너무 올라가니까 좀 걱정스러운데? 구라, 구라핑 아니야? 구라핑? 전 마지막이요 라는 말과 함께 삼십육을 부르셨습니다. 블랙모찌님 삼십칠! 어디까지 올라가냐? 타이머 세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블랙모찌님이 삼십칠만 원에 가져가셨습니다. 낙찰! 땅땅땅! 축하드립니다. 일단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바로 다음 상품 메인 이벤트 쇼크 저지입니다. 앞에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자 단단하고요. 안에 소재 약간 가을에 입으면은 약간 패셔니스타 같은 그런 느낌. 재질 너무 좋아요. 보들보들하고 약간 겨울에 입어도 완전 좋은. 그 다음에 바지. 바지도 여기 쇼크 바지라는 걸 입증하는 파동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쇼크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쇼크 바지가 적혀 있습니다. 총 두 개 합쳐서 한 세트로 진행한다는 점, 그래서 시작 가격이 조금 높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샷 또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라지예요. 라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사이즈고요. 저는 키가 백팔십입니다. 딱 해서 딱 올리면은 딱 요런 느낌. 뒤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싹 묶어가지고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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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요런, 요런 느낌. 지금부터 쇼크 저지 및 바지 십만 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 있으신가요? 삼십오, 사십, 사십육, 오십. 다들 이걸 위해 총알을 아끼고 있었던 거야? 오십! 더 이상 없습니까? 은빛달님 오십오, 미구미구 삼십구님이 오십육, 은빛달릴링님이 오십칠! 오십칠 나왔습니다. 점점 올라가는데요. 십 초 카운트 다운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축하드립니다. 은빛달 백이십육님이 오십칠만 원으로 낙찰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발로란트 아카데미 들어갔을 때 했었던 유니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받은 유니폼이고요. 뒤에는 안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시작 가격 삼만 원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계신가요? 디셀님 오만 원, 히링밀님 십만 원, 멜발로란트님 십삼만 원, 인턴입니다 이십, 어? 제이제이유엔케이님 이십이, 어? 빠끄냥님 이십삼, 제이제이유에케이님 이십오, 빠끄냥님 이십칠. 유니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제이유에케이님 이십팔, 제이제이유에케이님 이십, 삼십이. 아, 걱정되네. 두 분 괜찮, 괜찮으세요? 아니 진짜 님들 사실 거예요? 그 두 분, 두 분 경쟁이 들어가 있는 건데. 빠끄냥님 삼십팔, 삼십구, 제, 사십, 사십일요. 지지, 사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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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일 낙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제이유에이케이님 낙찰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은빛달님은 이십육만 오천원, 그 다음에 블랙모찌님은 십팔만 오천원, 이십만 오천원. 좋은 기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입으신 팬티 경매 없나요? 님 선글라스, 립밤, 팬티, 이불, 베개, 안경, 이어폰, 마우스, 전담 등등 아직 할 게 많다고? 전당포야? 시발? 아니, 내가 뭐 전당포예요? 아, 뭐 다 팔아? 뭐 없는 게 없어. 뭐 이것도 줘? 오버워치 리그 머그컵. 이거 뒤에 코카콜라 스폰서십임. 이것도 해? 아니 뭐 진짜 해요? 진짜 님들? 진, 아니, 진짜 진심으로 원하, 원하는 거야? 그러면 경, 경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기부, 이것도 기부할게요. 만원부터 시작. <laughs> 선희진님 칠만원, 은희지롱님 팔만원, 은희지롱님 팔만원, 은희지롱님 팔만원, 땡 팔만원 낙찰 축하드립니다. 은희지롱님 팔만원 축하드립니다. 아, 인턴 구, 아 그래, 구, 구만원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인턴입니다. 구만원 축하드립니다. 근데 저 새끼 군인인데, 너 군인이잖아. 아, 두 달 전에 전역했다고? 아, 축하한다. 어, 그래. 매니저 구만원. 오케이. 너는 그냥 우리 집으로 와라. 안, 안산, 안산으로 와라. 어. 디스코드로 사시는 지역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서울, 경기 그쪽 어디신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서울, 경기 나이스! 너무 좋아! 이거지. 어, 이거야, 이거야. 어. 어?
좆됐다. 제이제이유에이케이님 사십일만 원에 T1 가져가신 분이 강원도래요. 백칠십칠 킬로미터. 백칠십칠이요. 혹시 새벽에 가도 괜찮을까요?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되고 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출발할까요? 강원도? 지금 출발하면 한 세 시쯤 도착할 하지 않을까? 찍고 안산 돌아오면은 와, 좆됐다. 어떡하지? 아 씨발 모르겠다. 가자. 아 몰랑 가버려. 그 어웨이랑 저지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케이? 은빛 달님이랑 블랙모찌님 내일 시간 혹시 괜찮으실까요? 내일 일본 간다고요? 그러면은 지, 지금 가는 길에 다 있는데 <laughs> 가자! 나와. 백칠십칠 킬로미터를 같이 가요. 우리 자기 가자. 도착 시간 오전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그 블랙모찌님이랑 은빛 달님은 디스코드로 그 괜찮은 시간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님들 이렇게 방송을 끝내도 될지 모르겠지만 가, 갔다 올게요. 가, 갔다 올게요. 강원도 갔는데 강원도 아니기만 해봐. 유니폼 안 줄 거야 나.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바이요. 영상이 아마도 이어질 것 같아요. 바이요.